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저번에 shoulder press를 배웠는데 이번에는 side lateral raise라는 우리 너무 유명한 이 어깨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가 shoulder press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 side lateral raise로 넘어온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shoulder press라는 자세에서 그대로 팔꿈치를 앞으로 뻗어준다고 생각하고 손목을 이렇게 위쪽 손등이 위로 보이게끔 돌려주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side lateral raise라는 자세가 나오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해주시면 side lateral raise 자세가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우리가 side lateral raise를 진행하는데 왜 어깨 운동에서 사이드, 옆인데 왜 살짝 앞쪽으로 던지냐라는 질문이 생길 수 있는데, 우리가 side lateral raise라는 운동은 어깨 운동이잖아요. 어깨 기준에 옆으로 올려야 된다는 거죠. 얼굴 기준의 옆이 아니라 어깨 기준. 왜냐하면 우리는 어깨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어깨는 우리가 가만히 서 있었을 때 약간 안쪽으로 살짝 말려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어깨 기준의 옆이라고 한다면 그대로 올렸을 때 살짝 내 얼굴보다 앞쪽에 위치할 수밖에 없는 위치가 자연스럽게 형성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래서 우리가 shoulder press를 진행할 때 팔꿈치를 안쪽으로 돌려주신 상태에서 접어주시고 손목을 돌렸어요. 자, 여기서 만세하는 게 shoulder press. 이 상태에서 그대로 펴주시고 손등이 하늘로 보게끔 되면 자연스럽게 덤벨이 이러한 위치로 형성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 그냥 아래에서 바깥쪽으로 뽑아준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들 거예요. 자, 한번 이번에도 3세트씩 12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밀어줄 거예요. 자, 하나, 둘, 내려갈 때 버틴다는 느낌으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자, 벌써 한 세트가 끝났는데요. 자극을 조금 더 잘 주기 위해서 우리가 손등에 와이어가 하나 붙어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올렸다가 이 손등에 있는 와이어를 우리가 끌어내린다는 느낌으로 내려볼 거예요. 갔다가 툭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갔다가 끌어내리는 느낌으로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자, 어떠세요? 이번에 마지막 꿀팁인데, 우리 side lateral raise 진행할 때 보통 손목이 이렇게 꺾여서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손목을 살짝 뒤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올리시면 어깨에 조금 더 강하게 자극을 줄 수 있고요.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어요. 우리가 side lateral raise를 진행할 때 얼굴보다 살짝 앞으로 올리는 거 알겠어. 근데 어디까지 올려야 돼? 라는 질문이 생긴다고 한다면 우리가 어깨의 움직임에서는 이 외전이라는 움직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외전 각도는 우리 30도부터 시작해서 120도까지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렛대의 원리에 의해서 무게가 멀리 걸려 있게 되면 자연스럽게 여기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돼요. 그쵸? 많이 힘이 들어가니까 당연히 내가 높은 무게를 하게 되면은 이 어깨에 힘이 못 버텨주니까 자연스럽게 어깨가 뜨면서 승모근의 힘이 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안정적으로 side lateral raise를 진행할 때는 어깨보다 팔꿈치 각도가 아래, 팔꿈치보다 손목 각도가 아래에 있는 위치까지만 딱 올라가 주셔도 side lateral raise를 진행할 때 승모 개입을 조금 덜 하고 그리고 조금 더 자극을 잘 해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마지막 3세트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잘 잡아주시고 준비하시고 손목 살짝 더 꺾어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밀어주듯이 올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자, 쉬어주시고. 자, 우리가 오늘 side lateral raise를 이렇게 배워봤는데요. 이제 회원님들 운동하실 때 우리가 side lateral raise를 진행할 때 자꾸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버린 형태의 side lateral raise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거울을 봤을 때 자세를 잘 잡는 거에 대한, 자세가 이쁘게 나오는 거에 대한 기준점이라는 거를 확실하게 잡고 가는 게 좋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우리가 side lateral raise는 어깨 면에 따라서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얼굴보다 살짝 앞쪽에서 들려야 된다. 자극을 조금 더 주고 싶으면 손목을 뒤로 살짝만 젖혀주면 된다. 어디까지 올려야 되냐면 어깨보다 팔꿈치가 아래, 팔꿈치보다 손목 관절이 아래에 있는 위치까지 올려주시면 된다 라는 포인트를 기억해 주시면서 side lateral raise를 진행하시면 훨씬 더 강한 자극과 좋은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